안녕하세요 여러분, 물콩이에요. 지금 오늘 원래 할로윈 방송 하려고 했는데 벌써 어제가 할로윈이었어요.
방송을 시작해서.
그리고 지금 우개랑 늦은 할로윈 마크하고 있는데 제가 지고 있어요.
야, 근데 야, 니 어차피 네 휴대폰으로 그 스카이프 하는 거라 그거 안 되잖아.
너 소리 들리는데?
아니, 그 방송에서 안 들릴걸?
아, 진짜?
어. 컴퓨터로 찍고 있으니까 당연히 안 들리지, 멍청아.
근데 네가 소리만 크게 하면 들린다고 했잖아. 아, 들리는데? 예!
네.
아, 지금 반디캡 소리 보는 거 있잖아. 아, 하면 이렇게 파란색 뜨는 거.
네.
그거 나 보이는데?
야, TNT 테러도 있다, 참고로.
아, 싫어. 아, 그래도 재밌지, 그렇게 하면. 근데 나, 자, 이제 게임 모드 풀게.
네 게임 모드였냐?
아니, 나 다이아 곡괭이만 꺼냈어. 용암이랑.
참고로 나 이거 마법사 능력이야. 뭐야, 이제 다이아몬드 칼을.
누가 온다.
아, 나무님의 설치가 안 됐네.
예!
바이바이.
예! 예! 안 돼! 안 돼!
제발요, 저걸자.
아, 나 진짜 뭐.
근데 너는 슈타인보다
아!
야, 깜짝이야. 귀신이라도 본 것 같았어.
다이아 곡괭이 칼.
이제는 봐줄 수가 없어. 아, 너무 웃겨. 손이가 요 손이가 테러의 손이가. 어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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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라?
예.
어제 외국인 왔다 갔어? 외국인 왔다 갔었어요.
아, 그랬어요?
이제 용암 테러 하러 갑시다.
손이가요, 손이가. 테러의 손이가. 님 그거 아세요?
뭐?
제가 님 스폰 장소에다가 미친 다이아를 그거 용암을 뿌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
어.
씨발!
<laughs>
야! 니 뒤졌어. 나의 구급 능력 그 다 됐어. 이제 니 뒤졌어 너 이제.
야, 엔더구슬 어떻게 던져?
우클릭 해라.
우클릭 안 되는데?
들고 우클릭.
안 되는데?
게임 모드에서는 안 돼.
아.
서바이벌에서 돼. 멍청아. 설마 날아오는 건 아니겠지?
에이, 그건 아니지. 내가 그렇게 일리가 없겠니? 응, thank you.
어?
아!
야, 근데 너 저기 사막에 가지도 않았으면서 엔더구슬을 어떻게 가지고 있는 거지?
어.
내 아무 어쨌든 아이템도 없으니까 그냥 죽죠. 굿바이! 이래 봤냐? 이게 바로 내 타이핑 실력이다. One more say goodbye, goodbye. 이거 몰라?
몰라.
약해진 날 벗어 던지고. 아마 이거였을 것 같죠? 아, 또 떨어지네. 아, 뭐야?
어, 뭐야?
죽고 싶어?
이.
죽고 싶어?
괜찮아. 땅 하나는 날렸어. 괜찮아.
난 안 괜찮아.
물콩아, 괜찮아. 충분히 복수했어.
니 뒤졌어, 이 새끼야. 감히. 니 뒤졌어, 진짜 이제.
뒤지거나 말거나 이제 상관없어.
나는 너처럼 그렇게 비겁한 그런 걸 사랑하지 않는다.
난 이제 비겁해. 비겁해. 괜찮아.
괜찮다. 난 안 괜찮으니까. 아, 안 떨어지지. 엔더 펄. 뒤졌어, 이씨. 아, 여러분, 아, 진짜 방송 찍는데, 아, 진짜 개매너.
I am 개매너. Thank sorry.
아, 개매너 개새.
<clears throat>
직접 바꿔라.
쳇, 너무한 거 아닌가?
난 네가 더 너무하네.
아, 알았어. 이제 그만 바꿀게. 아, 나 근데 cobblestone 생성기는 만들어야 되는데. 아, 이거 뭐야, 또.
만들기 전에 널 쳐 죽여버릴 거야 내가.
인생 살기 힘들겠네.
당연한 거 아니야?
너무한 거 아니야? 참 아름답다.
아름답지? 난 뒤끝이 좀 장렬해가지고. 허허허. 허허허허. 어디 보자, 어디 보자.
쭈쭈랑 했던 때가 생각나.
아, 잠깐만. 아, 니 자원대까지 부숴버리니.
악몽.
아, 진짜.
악몽이 생각.
뭐 새끼?
악몽이 생각나!
어쩌라고 안 물어봤어.
나 혼잣말한 거야. 참 아름답다. 눈도 오고 용암이 아름답게 있고 물이 끝까지 있다.
그치?
참 아름답다. 사막은 한 번도 못 가보고.
우리 집에는 아, 나 눈 붙였으면 좋겠어. 짜증나. 못 살겠어.
뭐라고?
눈 붙였으면 좋겠어. 어, 아싸, 붙였다.
아!
<laughs> 아이고. 잘 가, 이거. 아.
야.
슛! 더 퍽!
바이.
게임! 아. 어이.
돌만 꺼내게 해주쇼. 아, 돌만 꺼내게 해줘!
제발 빨리 해줘! 쭈쭈. 뒤졌어. 돌만 꺼내게 해줄 수 없어요. 안타깝게도 없네요. 아이씨. 야, 니가 이렇게 비겁한 애인 줄 몰랐다. 어? 왜 죽는 거지? 아. 얘를 조심해서 슛. 오케이.
그냥 죽자. 용암 속에서.
좀 브라이트하지?
그래, 재밌잖아. 방송이 재밌으니까. 방송이 재밌어.
그치?